한화 이글스가 앞으로 나아가려 애를 쓰고 있지만 자꾸만 순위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사일까지만 해도 일 위 자리에 위치하고 있던 한화는 오일 현재 순위가 구 위까지 떨어졌는데요. 여덟 계단을 내려오기까지는 단 삼십 일밖에 필요하지 않았죠. 한편 차세대 한화의 에이스로 평가받던 문동주는 이번 시즌 충격의 평균 자책점 팔 점 칠팔을 기록하고 일 군에서 말소되었는데요. 한화는 총체적 난국인 시점에서 내부 갈등까지 터지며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화는 올 시즌 내부적으로 기대가 매우 컸는데요. 미국 메이저리그 십 년 커리어를 마치고 국내로 복귀한 에이스 류현진의 존재가 가장 컸습니다. 한화는 지난 이월 류현진에게 팔 년 총액 백칠십억 원을 안기며 케이비오 역대 최고 대우를 해줬는데요. 류현진의 합류와 함께 펠릭스 페냐, 리카르도 산체스, 문동주가 버티고 있는 선발진이 훨씬 탄탄해졌다는 평가를 받았죠. 타선은 이천이십삼 년 시즌을 앞두고 채은성을 육 년 구십억 원에 영입했고 올겨울에는 안치홍을 사 플러스 이 년 칠십이억 원에 데려오면서 무게감을 더했습니다. 류현진, 채은성, 안치홍, 주축 삼 인방에게 한화가 투자한 돈만 삼백삼십이억 원에 이르렀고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리빌딩을 이유로 최하위권을 전전했던 지난 오 년과는 달리 올해는 반드시 성적을 내겠다는 의지를 보였죠. 삼월까지 한화는 놀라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삼월 성적 칠 승 일 패, 팔 할이 넘는 승률을 기록하면서 선두를 질주했습니다. 류현진, 페냐, 김민우, 산체스, 문동주로 이어지는 선발진이 워낙 탄탄했고 김민우의 담 증세로 한 차례 대체 선발 투수로 나섰던 신인 황준서까지 승리 투수가 될 정도로 분위기가 좋았죠. 삼월 선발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오칠로 리그 이 위였고 선발 육 승은 압도적 리그 일 위였습니다. 타선도 외국인 타자 페라자의 미친 활약 속에 팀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로 이 위, 오피에스는 영 점 팔칠오로 일 위에 올랐죠. 특히 페라자는 삼월 타율 오 할 일 푼 칠 리를 기록하면서 한화의 외국인 타자 갈증을 말끔히 해소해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월 이후에 한화는 완전히 다른 팀이 됐는데요. 해당 기간 시즌 성적 육 승 십칠 패로 결국 리그 구 위까지 떨어지게 되었죠. 과정을 보면 시즌 일 위에서 구 위까지 급속도로 추락할 만했는데요. 시즌 성적은 십사 승 이십일 패로 승률이 사 할까지 떨어졌고 자칫하면 십 위까지도 추락할 위기입니다.
현재 십 위 롯데자이언츠가 최근 삼 연승을 달리면서 시즌 성적 십일 승 이십이 패 일 무를 기록하고 있고 이제 한화와는 두 경기 차밖에 나지 않는 상황이죠. 한화는 가장 기대했던 선발진이 가장 먼저 무너져 내렸는데요. 연일 호투를 펼치던 김민우가 갑작스러운 팔꿈치 통증으로 이탈하더니 토미존 수술을 받기로 하면서 시즌을 접었고 황준서로 김민우의 빈자리를 대신할 수 있어서 큰 걱정은 없다고 봤는데 선발 로테이션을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면서 불안 요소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류현진과 페냐, 문동주까지 믿었던 선발 투수들이 동시에 흔들린 게 더 컸는데요. 류현진은 평균 자책점 오 점 칠이, 페냐는 오 점 삼이, 문동주는 구 점 구칠을 기록했고 한화 선발 평균 자책점은 오 점 팔구로 리그 구 위까지 떨어졌죠. 선발과 함께 구원진도 연쇄적으로 무너졌는데요. 이민우와 주현상을 제외한 나머지 불펜이 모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삼월 돌풍에 힘을 보탰던 한승혁과 장시환, 박상원, 김범수 등이 동시에 흔들리면서 한화도 길을 잃어버렸죠. 방망이 또한 완전히 식은 모습인데요. 사월 이후 팀 타율은 이 할 사 푼 일 리로 리그 최하위이고 팀 오피에스 영 점 육구영, 십팔 홈런, 백십사 타점으로 모든 타격 지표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심 타선의 타율이 떨어졌기 때문인데요. 노시환, 안치홍, 페라자 등 주축 타자들의 타율이 이 할 중반대까지 떨어져 있다 보니 좀처럼 타선에 불이 붙지 않고 있죠. 그나마 노시환이 오 홈런 이십 타점, 페라자가 칠 홈런 이십일 타점을 올리면서 힘을 쓰고 있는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주장 채은성의 타율은 일 할 육 푼 칠 리까지 떨어져 있는데 이 네 명은 컨디션을 이유로 자주 라인업에서 제외할 수도 없고 슬럼프가 길어지니 선수도 팀도 답답한 시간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죠. 한화는 사 일 광주 기아전에서 이 대 십으로 대패했는데요. 선발진이 무너진 와중에 사월 내내 부진했던 문동주에게 이군행을 통보하면서 머리를 식힐 시간을 줬는데 한화는 현재 누구 하나 재정비할 시간을 줄 여유가 없는 팀이라는 것을 확인한 경기였습니다. 최원호 감독은 기아의 강타선을 상대로 이 군에서 선발 투수를 올리기는 부담이 크다고 판단해 베테랑 이태양을 선택하면서 불펜 총력전을 준비했죠. 그런데 이태양이 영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계산이 완전히 꼬였고 두 번째 투수로 나선 장지수마저 일 이닝 사 실점에 그치면서 흐름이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원래 이날 등판했어야 하는 한화 이글스의 차세대 에이스 문동주는 지난 사월 이십팔 일 두산과의 경기에서 삼 점 일 이닝 십 피안타 삼 피홈런 구 실점이라는 처참한 결과를 내고 일 군에서 말소되었는데요. 문동주는 올 시즌 여섯 경기에 등판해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팔 점 칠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 국제대회 경험까지 쌓았고 구단의 철저한 관리로 건강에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최원호 감독은 문동주에 대해 경험의 문제, 경기 운영의 미숙을 문제점으로 꼽았는데요. 그는 아직 어리니까 뜻대로 안 풀리면 경험 많은 선수들보다 스트레스도 많이 생길 수 있다. 올 시즌 우리 팀에서의 기대도 크고 외부에서도 높은 기대가 있지 않나. 뜻대로 안 되다 보니 심적으로 쫓기는 것 같다. 그런 부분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려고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문동주는 이 군에서 투구 메커닉, 밸런스 등을 점검하고 휴식도 취하면서 재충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장 기술적으로 확 나아질 수는 없겠지만 백오십 킬로미터 후반의 패스트볼이라는 강점을 살리는 게 중요해 보이죠. 한편 한화는 내부적으로도 갈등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구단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는 자세한 내용은 밝힐 수 없으나 현재 감독 경질 쪽으로 축이 기울어진 것은 맞다. 조만간 자세한 소식이 나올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원호 감독이 경질되더라도 한화는 남은 시즌을 이어나가야 하는데요. 한화의 봄은 정녕 이대로 끝나게 될까요? 한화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 연속 최하위를 도맡아 하다가 지난해 구 위를 기록하며 한 계단 올라섰는데요. 지난해에는 드디어 최하위를 면하기도 했고 홈런왕 노시환과 신인왕 문동주를 배출하는 경사 속에 시즌을 잘 마무리했죠. 하지만 올해는 구 위로는 만족할 수 없는 팀이 되었는데요. 류현진과 안치홍까지 영입한 이상 억지로라도 팀을 다시 부활시킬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